겨울 맨발 걷기의 왕 호텔 황토하우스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Spend a day looking blank out the window, all looks gray in my tank. I'm stuck in limbo, nothing works in my head. I'm moving so slow, shadows lurk all around. In my sorrow, can't focus, I'm distracted, and I don't know what to do. Each time I try to get past it, in the end I think of you. Nothing's fine here without you. The sun won't shine till you come through. Till you come back, I'm missing you. Can't help myself, I'm missing you. I can't stand this life alone. Don't make sense now that you're gone. Till you come back, I'm missing you. Can't help myself, I'm missing you. It's so hard to breathe when you're not here with me. And tough is still to live, I don't know how to be. In my lonely mind, I play the same movie. Everything's a mess, it's plain to see. It's so hard to breathe when you're not here with me. And tough is still to live, I don't know how to be. In my lonely mind, I play the same movie. Everything's a mess, it's plain to see. Before this, used to think I knew where to go. Now I see that there is so much I don't know. I lost count and my sense of direction. I am fighting against.
무안 화이팅!
무안 화이팅!
네.
무안이 최고입니다.
<laughs> 네, 청수리라는 마을에 호텔급 황토 비닐하우스가 있다고 해서 지금 찾아가는 길인데요. 아, 이곳일까요? 어? 아, 여기는 아니네요. 네, 육묘장이네, 육묘장. 네, 어린 이런 농산물을 지금 심어서 자라게 하고 있는 그런 육묘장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지금 주변에 양파들도 이렇게 심겨져 있어요. 무안하면 양파가 또 유명하잖아요. 이쪽인 것 같아요. 와, 뭐 지금 저기 도로에서 별로 멀지도 않은 곳이죠. 자, 한겨울에 눈이 내리면 정말 우리처럼 맨발을 걷는 사람들은 굉장히 걱정이 되잖아요. 이 정말 땅을 밟고 싶은데 추워서. 자, 여기 또 보면 저 위에 지금 뭐가 있네요. 동계 맨발 황토하우스, 맨발본부 무안군 지회라고 써져 있어요. <laughs> 여기에 몽실이 안녕. <laughs> 우리 몽실이가 네, 안녕. 저렇게 무표정이에요. <laughs> 그렇지만 굉장히 쑥스러워하고 또 우리 맨발장을 또 열심히 지키고 있는 우리 지킴이 역할을 하고 있죠.
멍실이 안녕. <laughs> 잘 지켜줘야 돼, 알았지? <laughs> 네, 이렇게 지금 입구에 또 이런 뭐죠, 부직포인가요? 이렇게 또 미끄러지지 않도록 또 깔려 있네요. 와, 지금 바로 여기가 제가 찾는 호텔급 뭐죠? 황토하우스입니다. 자, 여기에는 또 이렇게 이동식 화장실도 준비를 해 놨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가 볼까요? 몇 명이 과연 이용하고 계실지. 어허, 벌써 지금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고 계시네요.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이 입구에 이렇게 또 앉아서 쉴 수 있도록 의자도 준비되어 있고요. 와, 황토가 완전히 정말 황금처럼 깔려 있습니다. 와, 그리고 또 국화꽃이 또, 와, 즐비하게 놓여 있네요. 위에서는 약간 물방울들도 있어요. 그리고 조명도 갖춰져 있기 때문에 좀 어두운 저녁에도 이용할 수 있도록 지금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옆에 보니까요, 이렇게 또 앉아서 차도 마실 수 있는 이런 또 장소도 구비되어 있고, 또 이쪽은 발을 씻을 수 있도록 이렇게 물을 받아서, 네, 물을 받아서 또 이렇게 발도 씻을 수 있도록 또 시설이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저도 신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어제 그 첫눈이 내렸잖아요. 와, 진짜 그 초당산에 가보니까 이 걷는 분들이, 맨발 걷는 분들이 정말 줄었어요. 그래서 정말 확실히 날씨는 정말 그 우리가 맨발 걷기를 하는데 아주 중요한 요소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와, 아주 지근지근 지금 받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무안지부 회원 되십니까?
예.
<laughs> 근데 처음 뵙는 것 같아요. 얼굴 좀 찍어도 될까요?
아, 아유, 잘 찍어주세요.
아, 네. 만약에 싫어하면 모자이크 처리도 할 수 있습니다. 와, 오늘 가입하셨다고요?
오늘 가입은 오늘 하고, 어제 그제 한번 체험으로 한번 왔습니다.
네. 그럼 어떻게 아시고 지금,
예. 예, 아는 지인을 통해서, 예.
지인을 통해서,
그러니까, 겨울에는 이렇게 야외 사기가 좀 힘들 수 있잖아요. 눈 오고 이제 영하로 떨어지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렇죠. 고민이죠.
계속 이제 해야지 이게 효과가 있다라는데.
그렇죠.
그래서 하는데, 하여튼 여기 하우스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저는 사는 데는 이제 목포인데, 목포지만 <laughs> 맨발 이거 하려고 여기까지 왔죠.
네. 네. 그러면 오시는 분들은 이제 우리 지회 회원들만이 아니라 일반 다른 외지 분들도 이제 하시겠다 하면 오셔서 누구든지 하셔도 되거든요.
와, 앞서가는 무안이에요.
그 대신 그럼요. <laughs> 지금 <laughs> 다시 한번 무안 화이팅!
무안 화이팅! 무안 화이팅!
네.
무안이 최고입니다!
<laughs> 예, 올해는요, 진짜 이곳이 지금 북적북적 할 것 같습니다. 꼭 이 무안이나 이 목포에 거주하지 않아도요, 뭐 서울도 좋습니다. 이 가까운 데 오셔서, 이 황토 맨발장도 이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뭐 가까운 이 초당산 또는 무안 600리가 갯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갯벌도 이렇게 걸으시고 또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뭐 남도 하면 또 음식이 최고 아닙니까? 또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또 주변의 다양한 곳에 여행도 하시면서 이런 맨발 여행 한번 계획해 보시면 어떨지라는 제안을 해봅니다. 네, 참고로요, 우리 무안 맨발 그 지회는요, 이 청슬이라는 무안에 있는 이장님과 <laughs> 3개월간의 이 비닐, 황토 비닐하우스를 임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들은 3개월에 27,000원에 그 뭐죠? 그 사용료를 내시면 되고요. 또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가족 1인이 내시면 전체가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했고요. 그 다음에 외지 그 회원이 아니신 분들 하루 이용하실 때 뭐 하루 종일 뭐 거의 한 7시부터 저녁 거의 뭐 7시까지일까요? 뭐 거의 12시간 가까이 이걸 오픈을 하고 있는데 언제든지 오셔서 한 3,000원 정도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햇살이 잠깐 내리쬐니까 벌써 더 따뜻해졌어요. 겨울 맨발 걷기의 왕, 호텔 황토하우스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